이게 무슨 구조물인고 하면 개집이거든. 근데 보다시피 이 개가 요 바닥을 다 팠거든. 바닥을 다 파니까 어떤 결과가 오는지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집이 기울었어요. 땅을 하도 파니까 이 바닥이 일어나가지고 바닥도 다 무너지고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위에 철판으로 덮은 거. <laughs> 참, 이게 이렇게 넘어가 버려. 야, 참 너도 대단하다. 이 개 아들아. 좀 가만히 있어 이놈아. 니 개집 니가 저 다 부숴놓고, 어? 이거 전부 다 내려앉았어. 덮지 말라고 위에다가 철판을 올리가 위에 흙으로 해놨는데 이게 한쪽으로 기울어졌잖아. 그쪽을 워낙에 파니까 집이 무게를 못 이기가지고 내려앉았는데 집을 부순 원흉은 이놈이거든. 야, 쫄통. 아, 저. 니가 내한테 복종한다 소리 말로만 하지. 이놈아. <laughs> 예? 니가 말로만 하지. 언제 복종했나? 만날 물기만 하고. 마지막으로 그 집 하나, 개집. 마지막으로 여기 개집 하나. 이거 벽돌로 이렇게 둥글게 쌌거든. 쌌는데 하도 지가 긁어가지고 안에 다 메깔나가지고. 아이고. 그야. 예? 왜? 니 욕한다고? 예? 이렇게? <laughs> 예? 손, 손. 그리고 야, 비켜봐. 너 보도블록 다 빼먹은 거 다 일러줄 거야. 이렇게 다 빼먹었어. 계속 손으로 장난쳐가지고. 이게 개집이거든. 개집을 이렇게 지어놨는데 군데군데 앞에는 다 빼먹었어. 예, 철근 있는 데까지 원래 다 막아놨었거든. 지 욕한다고.
이 녀석 집을 흙과 돌집으로 해서 만들어줬는데 지붕까지 다 날릴 정도로 다 부셨네. 어떻게 부쉈는가 한번 볼까? 그 속을 들다보면은 가관인데. 예, 집 다 부셨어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이쪽으로 돌 다 굴리고 지붕만 간신히 남았네. 돌집 지어준 게 이렇게. 개집도 돌집인데, 그럼 흙벽돌 지은 집은 어떻게? 이놈 집도 이 집 흙벽돌 찍어가지고 다 지어줬는데 다 무너뜨려가 벌써 몇 번 보수했거든. 지붕은 이렇게. 이 정도면 진짜 튼튼하잖아. 그지?